지금 뭐 들려오는 얘기에 따르면 해심명 연구소가 성공한 게 알려지면서 일단은 자세한 정밀 기계에는 붙여봐야겠지만 일단은 어디가 갔죠? 아까 간이 멀티미터의 저항 0인 게 대확인되고 뜨는 게 확인되면서 지금 사람들이 엄청난 난리를 벌이고 있거든요. 결국에는 네이처가 감당할 수 있을 것인지 그리고 한국의 언론들이 감당이 될 것인지가 참 궁금한데, 물론 APL 머티리얼즈가 남아있어요. 결국 퀀텀 연구소의 성공을 해심명 연구소가 도와준 격이 되고 공익적 목적으로 한국의 위상을 살렸다라고 볼 수 있죠. 중국 분들이 해심명 연구소를 보고 엄청나게 지금 긴장하고 있어요. 중국 분들이 가장 긴장하는 한국의 지금 사금 전문가 해심명 연구소분의 유튜브를 보고 지금 영상이 있거든요. 중국 분들이 실시간으로 가져가서 중국에서 조회수가 지금 엄청나게 늘어나고 있는데 유튜브가 거의 접속이 안 되니까요. 결국에는 한국의 위상을 해심명 연구소가 올렸다. 한국의 국익을 해심명 연구소가 살렸다. 민간인 유튜버가 정말 대단하고 이게 바로 결국에 집단 지성과 SNS의 순기능이다. 이렇게 교과서에 남겨질 것 같네요.